안녕하세요, WENSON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배워볼 효과는요, 댄스 뮤직비디오에서 자주 쓰이는 쾅쾅 효과, 베이스 줌 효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어, 저는 이렇게 댄스를 하는 남자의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에다가 바로 효과를 주면 안되니까 프로젝트 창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후에 조정 레이어를 하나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정 레이어의 길이가 너무 기니까 오른쪽을 잡고 드래그해서 일 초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면 컨트롤과 R을 같이 누르시면은 시간을 직접 입력해서 줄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든 쾅쾅 효과는 짧은 순간에 잠깐만 나와줘야 멋있기 때문에 일 초로 넘어가지 않도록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효과 이펙트 창에서 변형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영문판은 transform이겠죠? 어, 이 효과를 찾아서 조정 레이어에 넣어주시고 바로 왼쪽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애니메이션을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프레임으로 가신 다음에 비율 항목에 키프레임을 넣어주시고요. 어느 정도 적당히 몇 프레임 뒤로 가서 비율을 삼백으로 넣어주겠습니다. 그럼 키프레임이 생성이 됐죠? 화면도 줌이 된 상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뒤로 쭉 이동해서 키프레임을 다시 한번 찍어주시고 다시 제일 뒤로 가서 백으로 다시 바꿔줍니다. 그럼 화면이 갑자기 확대가 된 듯한 애니메이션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 이거는 이 정도로 일단 둔 다음에 그 다음에 위치, 포지션 항목에 키프레임을 똑같이 처음 프레임에 생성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가 흔들린 듯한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일정 간격으로 화면의 위치를 이동시킬 겁니다. 몇 프레임 뒤로 가서 포지션을 적당하게 이동시켜 주세요. 이건 사실 정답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서 적당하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 네, 이 정도 이동시킨 다음에 또 몇 프레임 뒤로 가서 또 많이 이동시켜 주시고 이렇게 계속 반복해 주시다가 마지막 프레임에서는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와야겠죠. 일구이공, 일공팔공을 다시 써줍니다. 자, 그럼 한번 미리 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 번 보면서 계속 어색한 부분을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얼굴을 중심으로 확대가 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계속 보시면서 좀 더 카메라가 역동적으로 흔들리도록 위치를 이동시켜 줍니다. 자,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키프레임을 전부 잡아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연속 베지어로 바꾸겠습니다. 그럼 카메라 이동하는 게 좀 더 세련된 움직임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카메라가 흔들릴 때 모션 블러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셔터 앵글이라는 항목이 있죠? 삼백육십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카메라가 줌이 되면서 모션 블러가 생기면서 좀 더 역동적이고 자연스러운 화면이 연출됐습니다. 이게 끝입니다. 엄청 간단하죠? 이번에는 두 번 연속으로 줌을 한번 해볼까요? 역시 똑같이 조정 레이어와 변형 효과를 넣어주시고요.
비율 애니메이션을 넣어줄 때 처음에는 백 퍼센트, 그 다음 세 프레임 뒤로 가서 하나, 둘, 셋, 삼백 퍼센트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뒤로 가서 다시 삼백 퍼센트, 또 세 프레임 뒤로 가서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또 한번 마찬가지로 반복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셔터 앵글도 역시 삼백육십으로 주시고 이렇게 줌이 반복되는 키프레임에 맞춰서 포지션도 역시 애니메이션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던 방식과 동일합니다. 좌우로 많이 움직이면서 역동적으로 움직이게 만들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다 만들어진 키프레임을 모두 잡아서 연속 베지어로 바꿔줍니다. 한번 볼까요? 음, 그런데 중간에 이렇게 백 퍼센트로 돌아올 때 화면이 너무 작아지는 부분이 있네요. 이게 연속 베지어라서 자동으로 백 퍼센트 이하로 축소가 돼버렸습니다. 이럴 때는 가운데 백 퍼센트 키프레임 두 개만 잡은 다음에 원래 키프레임으로 돌려줍니다. 네, 그럼 키프레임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평평하게 잘 펴졌죠? 자, 이렇게 되면은 백 퍼센트 그대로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다. 네, 괜찮네요. 자, 이대로 끝내긴 좀 너무 아쉽죠? 효과 하나만 더 넣어서 좀 더 그럴듯한 효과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펙트 패널에서 브이알이라고만 치시면은 브이알 색수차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걸 조정 레이어에 그대로 적용을 해주시고요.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값을 만지셔도 되지만 저는 기본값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RGB 채널을 분리된 듯한 그런 효과를 내주는 거라서 좀 더 힙합스러운 그런 효과가 나오고 있죠. 네, 이렇게 최종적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쾅쾅 거리는 베이스 줌 효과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별로 어렵진 않지만 잘 안되시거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방금 만들어봤던 세 가지 효과를 프리셋으로 만들어서 카페에 올려놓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이펙트 패널에서 여기 확장 메뉴 오른쪽 버튼 클릭 후에 사전 설정 가져오기를 클릭하시면 프리셋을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좋은 강좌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